우리가 지난번에 이거 한 거 기억나나요? Z 세제곱이 실수다.
네.
그러면 얘 제가 삼 차 방정식이니까 형태가 세 가지라고 했지, 맞아?
네.
그래서 첫 번째가 Z가 실수인 거, 두 번째가 Z가 K 오메가, 그 다음에 K 오메가 바 요렇게 되고, 이때 K는 영이 아닌 실수라고 했어요. 그치? 이거는 설명했으니까 더 이상 증명은 안 할게, 그치? 됐을까요? 그래, 여기서 이 오메가는 우리가 외우고 있는 암기 오메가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를 말하는 거 알겠지?
이분의 일 루트 삼 아이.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문제 푸는 방법을 배울 거야, 알겠지? 됐습니까?
활용.
그래가지고 첫 번째 얘부터 볼게요, 알겠죠? 근데 조금 어려워요.
네요.
볼게요. 계수가 실수고, 그다음에 현재 두 근이 알파 베타고 알파가 허수인데 알파분의 베타 제곱이 실수래. 자, 요거는 하, 지금 하긴 좀 그렇네. 이 차 방식 할 걸 그랬나? 조금 어려운데 이거는 너네가 상식적으로 조금 알면 좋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 문제 풀지 말고 조금만 내용 설명 좀 해줄게, 알겠지? 예를 들어서 어 뭐라고 할까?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은 영이 있잖아, 맞아? 얘들아, 이거 근공 때리면 어떻게 되니? 근공 때리면
근의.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그 루트 삼 아이 나오죠, 맞죠?
이분의 일 마이너스.
맞니?
네.
그러면 근이 지금 허근이잖아, 맞아 얘들아? 맞아?
네.
허근인데 뭐야?
오메가 오메가 바요.
하나가 이거고, 맞지? 하나가 요렇게 나오잖아요, 맞습니까? 맞니 안 맞니?
맞습니다.
어. 그럼 내가 얘를 Z라고 한다면 얘는 뭐가 된다고?
제트바.
Z바가 된다고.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뭐라 부를 거냐면 다음 챕터 주제긴 한데 켤레근이라고 부를 거야.
켤레근.
그러니까 여기만 플러스 마이너스가 뒤에 반대로 된 거.
켤레.
됐니?
네.
여기까지 돼? 증명은 어차피 다음 시간에 해야 돼서 제가 증명 안 하고 예시로만 할게, 알겠지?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결과적으로는 계수가 실수인 이 차 방정식은 이 차 방정식 이제 이 차 방이나 적을게. 얘가 한 근이 허근이래. 됐어요? 그러면 이제 결과가 뭐냐면 이 차 방정식은 근이 두 개일 거 아니야, 얘들아, 맞아요? 그래서 나머지 근은 이 아이의 켤레근이 돼요, 알겠지? 신발 켤레. 오케이?
됐죠? 요거 증명은 어, 나중에 할 거예요. 이 차 방정식 바로 다음 책에서 바로 하는 거라서 지금 하면 또 풀이만 더 길어질 거니까. 됐을까요? 근데 요거는 너희가 시험 칠 때는 안 적어도 돼요. 이것도 예시 든 거니까. 됐을까요? 그럼 자, 문제 봐봐. 현재 계수가 실수래. 근데 한 근이 허근이래. 됐어요? 그러면 실제 이제 풀이가 어떻게 되냐? 베타는 뭐가 된다고? 알파바가 된다고. 알파의 켤레가 된다고. 여기까지 이해됐니?
네.
어. 그러면 지금 봐봐. 문제 조건에 알파분의 베타 제곱이 있어요. 알겠지? 그런데 베타가 알파바라며. 그러면 여기를 알파분의 알파바의 제곱이라 적어도 되겠지. 여기까지 돼요?
네.
어. 근데 여기다가 내가 어떤 이상한 짓을 할 거냐면 분자 분모에 알파바를 한 번 더 곱해보려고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알파바, 여기다가도 알파바를 곱해볼 거야. 그러면 형태가 어떻게 나오냐면 알파 알파 바분의 알파바의 세제곱이 나옵니다. 맞니? 근데 이 값이 몇이래? 실수라고 문제에서 지금 주어져 있다고. 우리 지난 시간 테스트를 보면 알겠지만 얘들아, 이 값은 항상 뭐래?
일. 이에이.
아니, 이에이가 아니지.
어.
영 이상의 실수라고 한 거 기억나나요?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했잖아. 맞습니까? 그래서 에이가 뭐라고 얘들아? 실수라고. 됐니?
네.
그럼 여기서 번역할 수 있는 거야. 얘가 실수야? 얘도 실수야. 그럼 얘가 뭘까?
실수.
실수밖에 없겠지. 얘가 허수면 실수분의 허수니까 허수가 나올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알파바의 세제곱이 실수야. 우리 이것도 기억나나 얘들아? A가 실수면 A바랑 A랑 같다고 했잖아, 맞아? 그러면 알파바의 세제곱이 실수면 누가 실수가 되는 거야?
네.
알파 세제곱이 실수되는 거 맞나요?
네.
여기까지 이해됐니? 논리 알겠지, 논리? 그러면 이제 오늘 주제가 뭐였다고 얘들아? 세제곱이 실수면 실수거나 이거거나 이거거나가 있잖아. 근데 알파는 무조건 무슨 수래 얘들아?
어서.
허수래. 그러면 실수가 될 수 없겠지.
네.
그럼 남은 꼴은 이 꼴이랑 이 꼴 맞아요?
네.
근데 그때 말했지만 내가 이걸로 풀든 이걸로 풀든 답 똑같이 나올 거니까 이걸로 그냥 가자고 했다고 기억나나요?
네.
그래서 알파 세제곱이 실수기 때문에 알파가 K 오메가 꼴이구나. K는 영이 아닌 실수고 오메가는 암기 오메가를 말하는 거야, 알겠지? 여기까지 됐을까요? 된 거 맞니 안 맞니? 그러면 우리 암기 오메가 특징 뭐 있었니 얘들아?
됐습니다.
뭐 있었어? 자, 다 적어봐. 오메가 세제곱, 오메가 바의 세제곱 뭐였어? 일이었지? 그 다음에 또 뭐였니? x제곱, 그 다음 뭐였니? 빼기 x인가요? 플러스 x? 어. 요거에 지금 두 근이 오메가랑 오메가 바였고, 그래서 어떤 성질이 있었니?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가 마이너스 일이었고, 그 다음 또 뭐 있니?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가 일이었고, 맞습니까? 여기서 근계로 나온 거야, 근계. 그 다음에 마지막이 뭐였니 얘들아? 오메가 제곱이랑 오메가 바랑 오메가 분의 일이 같다라는 거. 요게 암기 오메가였잖아, 맞아? 얘들아, 베타는 뭐가 되는 거야? K 오메가 바가 되겠지.
네.
K 오메가 바. 요거 맞죠? 그러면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거가 뭐가 되니 얘들아? 알파가 K 오메가였고 베타가 K 오메가 바였다고, 맞아? 그래서 이거의 세제곱 구하는 거 맞아요?
네.
K 약분되잖아.
네.
그럼 얘는 오메가 분의 오메가 바 세제곱 되는 거 맞아요?
네.
그럼 여기 잘 봐. 물론 여기서 좀 자유롭게 바꿀 수가 있긴 한데 오메가 바가 뭐랑 똑같대? 오메가 제곱이랑 똑같대. 그러면 약분되는 거 맞니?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것까지 맞을까요?
네.
그럼 답이 몇이니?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 됐으니까 정답은 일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맞아? 그래서 여기서 조금 스킬이 들어간 게 뭐냐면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 조금 어려워요. 분자 분모에 알파파를 곱한다라는 거. 자, 봐봐. 우리 이거 기억나나요? 땡땡땡이 실수다. 그러면 뭐라고 했니 얘들아? 얘랑 얘의 뭐랑? 바랑 같다라고 했다, 맞아? 맞습니까? 땡땡땡이 실수다라니까? 근데 우리 아까 어떤 조건 있었니? 베타가 뭐였니? 알파바라는 조건이 있었잖아, 맞아? 얘가 켤레근이라 했어요, 그치? 됐어요? 그러면 여기 식이 알파는 그대로고 베타 제곱도 일단 그대로 적어. 근데 바는 분배되는 거 알잖아, 맞아? 그러면 알파 바는 뭐가 돼? 베타로 바뀌게 되고 베타 바는 뭐로 바뀌니? 알파로 바뀌겠지. 그럼 여기가 지금 요렇게까지 바뀌는 거 맞나요?
네.
맞습니까? 그러면 지금 어떤 식까지 나오냐면 알파 세제곱은 베타 세제곱이랑 같다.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네. 이까지 됐을까요? 쟤를 넘겨주면 알파 세제곱 빼기 베타 세제곱은 영 되고 인수분해 공식 쓰면 얘가 알파 빼기 베타에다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요. 근데 우리가 이건 알잖아. 알파랑 베타랑 같니 다르니 얘들아? 다르죠. 켤레근이니까. 얘가 만약에 일 플러스 i면 일 빼기 i가 되니까 같아질 수가 없잖아. 허, 허수기 때문에. 맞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뭐야? 여기가 영이 안 된다고. 영이 아니니까 양변 나눌 수가 있겠지, 맞아? 그러면 어떤 관계식까지 나오냐면 여기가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제곱은 영이라는 관계식이 나와요. 됐니? 요까지 한 다음에 막힌 애들이 좀 많아. 여기서 이제 뭘 봐야 되냐면 구하고자 하는 걸 집중을 해봐. 구하고자 하는 게 알파분의 베타꼴이야. 그럼 난 여기서 알파분의 베타꼴을 만들어내려면 양변은 뭐로 나눠야 돼? 알파 제곱을 나눠야 된다고. 그러면 여기가 일 나오고 여기는 뭐가 돼요? 알파분의 베타가 되고 여기는 알파분의 베타 제곱이 된다고요. 여기까지 이해됐니? 된 거 맞을까요? 편의상 알파분의 베타를 잠깐 t라고 줄게 얘들아. t라고 주면 지금 어떤 식이 성립하는 거야? t제곱 더하기 t 더하기 일은 영 되는 거 맞니?
네.
여기서 곱하기 t 빼기 일을 해주면 뭐가 되니? t 세제곱 빼기 일은 영 되는 거 맞을까요? 그럼 결과적으로 t 세제곱이 몇 나와?
네. 일.
일 나온다고. 구하는 게 뭐야? t 세제곱이죠? 맞습니까? 그래서 요게 시중 이제 해설지 풀이들이었죠. 시중 해설지. 그러니까 너네가 뭐냐면 요 식이 나왔을 때 있잖아요. 이게 다른 문제 풀 때도 나오거든요. 이 식이 나왔을 때 이 사고를 해서 이걸 만들어낸다는 거는 조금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이 문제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문제 풀 때도 요 식이 많이 나올 거야. 알겠지? 알파라고 한다면 이 알파가 지금 뭐라고? 허수이고 그 다음 뭐다? 알파의 세제곱이 현재 실수래요. 됐니? 그러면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이 뭐라고? 아, 세제곱이 실수가 되는데 실수가 아니니까 요거밖에 없다고. 그래서 알파는 k 오메가고 k는 영이 아닌 실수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그 나머지 근 있죠? 나머지 근은 뭐가 되는 거야? K 오메가 바가 된댔어요. 켤레근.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니? 여기서 이제 뭐냐면 그 근계를 쓸 거예요. 근계. 근계는 지난번에 적어줬으니까 알죠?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그래서 두 근의 합이랑 두 근의 곱을 조사를 할 건데 근으로 조사한다면 실제로 이거 두 개를 더하기 한 거니까 k에다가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가 되고, 그 다음에 두 개를 곱하기 하게 되면 k제곱에다가 오메가 오메가 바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오메가는 암기 오메가이기 때문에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가 몇이라고 얘들아? 마이너스 일이었고 오메가랑 오메가 바의 곱은 일이었어요. 알겠지? 그러면 여기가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k가 나오고 여기는 k제곱이 나온다고. 그런데 근과 계수에서 두 근의 합은 얘들아 뭐였니? 마이너스 a분의 b였어요. 알겠지? 그래서 뭐가 나와요? p가 나옵니다. p. 됐니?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뭐라고? a분의 c였으니까 일분의 지금 이피니까 이피가 나오겠지, 맞아요? 맞니 안 맞니? 내가 궁금한 건 k야 p야? P를 구해달랬잖아. 그러면 k 자리에 마이너스 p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지, 맞아요? 그러면 식이 뭐가 나오니 얘들아? p제곱은 이피가 나오게 된다고. 그러면 p값이 두 개 나오죠? 영이랑 이가 나오는 거 맞아요? 근데 p가 영일 때를 조사를 해보면 봐봐 얘들아, p가 영을 여기다 넣어봐봐. 그러면 방정식이 뭐가 나오니? x제곱은 영 나오지. 그럼 얘는 허근이야 실근이야?
실근.
어, 얘는 실근 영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뭐야? 모순이죠. 왜? 우리 문제는 허근이라고 했거든. 됐습니까? 그러면 p가 이일 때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라서 얘가 허근이 나옵니다. 있지? 근의 공식 쓰면 돼야겠지? 그래서 얘가 뭐다? 허근이었다. 그래서 구하는 거는 뭐다? 이였다. 답은. 됐을까요? 좀 덥지? 이 허근을 알파라고 할게, 알겠지? 그럼 우리는 뭐야 얘들아? 근이라고 하는 거는 방정식에 대입하면 는 영이 성립하게 하는 값이라고요. 그래서 대입하면 알파 제곱 빼기 피알파 더하기 이피는 영 나옵니다. 맞아? 여기까지 됐니? 됐어요? 여기다가 이제 뭔 짓을 할 거냐면 곱하기 알파를 할 거야. 선생님 곱하기 알파를 왜 해요? 라고 하면 알파 세제곱이 지금 뭐래 얘들아? 자, 알파 세제곱이 뭐래? 실수라고 했잖아. 맞아? 맞니? 그러면 알파를 곱하면 알파 세제곱이 만들어지잖아. 그럼 여기가 뭐가 나오냐면 알파 세제곱 빼기 피알파의 제곱 더하기 이피알파는 영이 됩니다.
여기까지 됐네.
네.
어. 큰일 났다. 까먹었다. 그럼 여기서 일단 위에 거에서 먼저 정리하면 알파 제곱은 피알파 빼기 이피 되는 거 맞죠? 맞니? 그 다음 여기는 알파 세제곱은 피알파 제곱 그 다음 빼기 이피 알파 되는 건가요? 얘들아?
P제곱 알
음. 요 알파 제곱짜리에 얘를 통째로 대입을 할 거야, 그치? 그러면 피제곱
P제곱 알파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 빼기 이피 제곱 그 다음에 뒤에 빼기 이피 알파 맞아요? 맞니 안 맞니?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자, 얘를 넘길게요. 마이너스 이피 제곱을. 그러면 지금은 알파 세제곱 더하기 이피 제곱은 여기 알파로 묶어지잖아, 맞아? 그러면 피제곱 빼기 이피에 알파 되는 거 맞아요? 여기까지 됐니?
네.
얘들아, 알파 세제곱이 지금 뭐 무슨 수래? 실수래. 됐니? p는 애초에 실수였잖아. 그러면 이 요것도 뭐가 돼? 실수 되는 거 맞아? 실수 더하기 실수는 얘들아 뭐예요? 실수가 나오니까 현재 왼쪽은 실수가 나옵니다. 맞아요?
네.
근데 오른쪽을 보면 여기는 뭐예요, 얘들아? 실수잖아.
실수.
근데 여기가 뭐예요? 허수라고. 실수 곱하기 허수가 실수가 되려면 이 실수가 뭐가 돼야 돼?
영.
영 돼야 되겠지, 맞아? i를 없애려면. 그래서 뭐다? 이 실수 곱하기 허수가 실수가 되려면 요쪽 실수가 영 돼야 돼요. 그래서 p제곱 빼기 이피가 영 됩니다. 그러면 p가 영이거나 또 p가 이거나 이렇게 나오는 거 맞을까요? 근데 p가 영이면 아까 뭐라고 얘들아? x제곱은 영 될 거라서 방정식이 실근이 나와요, 실근. 그래서 얘는 모순? 그럼 따라서 얘가 답 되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는 영. 얘는 실제로 너네가 근의 공식 쓰면 허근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얘가 허근이 나온다. 그래서 정답은 p가 이일 때가 돼야겠죠. 이거 통분하면 어떻게 돼? 알파 베타 감마 분의 뭐가 되니 얘들아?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되겠지, 맞아?
베타가 감마. 네.
여기에 베타 감마 생기고 여기에 알파 감마 생기고 알파 베타 생기니까 그럼 요게 영 되는 거잖아, 맞아? 얘들아, 분수가 영이면 당연히 분자가 영이겠지, 맞아? 그래서 요거 변형 문제는 이걸 안 주어지고 이걸 주어지는 케이스가 있어야겠지.
됐을까요? 이거 내가 뭐 실수를 한 것 같은데? 이러면 풀이가 긴 걸로 갈 것 같은데. 일단 제 맘대로 할게, 그치? 얘도 풀이가 한 다, 다섯 가지 정도 있거든요. 이까지는 안다고 치고 시작할게, 그치? 자, 그래서 알파를 감마를 할까? 감마를 할게, 알겠지? 사실 아무거나 상관없는데. 자, 감마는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돼요. 됐니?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대입을 하면 알파 베타 그대로 있고 베타에다가 감마 자리 대신에 요게 들어가고 여기도 감마 자리에 이게 대신 들어가고 요 식이 나오게 된다고. 그래서 얘를 전개를 하면 알파 베타 빼기 알파 베타 빼기 베타 제곱 빼기 알파 제곱 빼기 알파 베타 됐을까요? 그러면 식이 뭐가 나오냐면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 베타 제곱은 영이라는 관계식이 나오게 돼요. 이거 아까 어디서 보지 않았니? 아까 첫 번째 거 문제 풀이할 때?
알파 빼기 B 베타 빼기 베타.
어. 뭐니?
알파 제곱 나눠주면.
그쵸. 알파 제곱을 나눠달라고. 나눠주면 일 알파분의 베타 알파분의 베타 제곱이 영 나온다고요. 그래서 내가 뭐다? 알파분의 베타를 잠깐 t라고 둔다면 t제곱 더하기 t 더하기 일이 영 됩니다. 맞아? 이 뭐 내가 실수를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냥 그러자. 어. 그럼 여튼 지금 뭐냐면 양변에 t 빼기 일을 곱하면 일단 또 t 세제곱은 일인 거는 바로 생략할게요. 한 줄은. 이거 아까 했던 거니까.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잠깐 스탑하고 구하고자 하는 걸로 잠깐 넘어가 볼게요. 구하고자 하는 게 이렇게 생긴 좀 징그럽게 생긴 아이예요. 맞아? 그래서 이제 봤더니 알파분의 감마인데 감마가 뭐였냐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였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그 다음에 바는 각각 분배되는 거 아니까 우리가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네. 맞습니까? 그러면 얘가 알파분의 마이너스 알파는 마이너스 일 나오게 될 거고, 맞니?
네.
그 다음에 빼기 알파분의 베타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베타 바분의 알파 바 이렇게 나오는 거 맞나요?
네.
어렵다.
좀 많이 어려워요, 이거.
얘들아, 이거 근공 때리면 허근인 건 알죠?
네.
근의 공식 쓰면 이거 그 암기 오메가 나오니까 맞습니까?
네.
어. 그래서 지금 뭐냐면 여기서 지금 하고 싶은 말은 그 알파분의 베타가 그 오메가가 나올 거라고요. 근의 공식 쓰면 같은 방정식이니까. 그러면 아까 우리가 말했잖아. 계수가 실수인데 한 근이 허근이면 나머지 한 근은 켤레근을 갖는다고 했다고. 나머지 한 근은 뭐냐면 알파 바분의 베타 바고 요게 지금 오메가 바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 됐니? 된 거 맞니?
네.
그럼 여기 봐봐. 마이너스 일 그대로 두고 얘가 뭐로 바뀐다고? 오메가로 바뀐다고. 됐어요? 근데 이제 여기를 볼 거야.
네.
얘들아, 알파 바분의 베타 바가 오메가 바야. 그러면 베타 바분의 알파 바는 뭐가 되겠니? 오메가 바분의 일 되는 거지?
오메가 바분의 네.
근데 우리는 암기 오메가에서 내가 이거 외워달랬잖아. 오메가 제곱이랑 오메가 바랑 오메가 분의 일이랑 같다고. 그럼 이 부분을 봐봐 얘들아. 오메가 바가 오메가 분의 일이래. 그러면 오메가 바분의 일은 오메가가 되겠지. 그럼 얘가 뭐가 된다고? 오메가가 된다고. 이해됐니? 그럼 여기가 뭐가 돼?
네.
더하기 오메가가 된다고. 됐어요? 그러면 오메가랑 오메가 빼기 사라지니까 답은 뭐가 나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